망미7구역 재개발 반대위원회입니다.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망미7구역의 임대주택 또한 주민들의 수익입니다. 라는 문구를 넣어 실제 주민들에게 임대주택 이익이 돌아가는 것처럼 속여 홍보를 하고 있는 내용의 답변을 드립니다. 임대주택 비율은 10.39%이며 일반 공급 면적의 약 4분의 1로 건축비에도 미치지 못합니다. 일반 분양가는 평당 2,300만원, 조합원 분양가는 1,850만원, 임대주택 공급 면적 단가는 600만원입니다. 일반과 임대 공급 면적을 비교하면 약 26%, 4분의 1의 분양이 됩니다. 재개발 추진위 책자 16페이지를 보시면 총가구수 1386가구로 임대주택은 144가구입니다. 공사비 추정 단가는 평당 680만원으로 안내책자 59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망미7구역 추진위 소식지에는 공사비 680만원, 공급면적 단가 약 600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임대주택이 어떻게 주민에게 돌아가는 수익이 될 수 있습니까? 망미7구역 재개발 반대위원회였습니다.